강의에 앞서 신종 코로나19로 인해 사회 각 분야에 뜻하지 않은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수반되고 있는 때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변하고 흘러가기 때문에 이 어려움 또한 반드시 극복이 될 것이고 또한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힘든 상황을 이겨내시고 가내에 복이 가득하시고 더욱 건강하시길 빌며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모두가 제자리를 찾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평상의 시간들이 곧 도래하기를 다시 한번 염원해 봅니다. 네, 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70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는 정원에 관한 내용이지만 주택의 정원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 합니다. 치유를 위한 힐링풍수는 자연과의 조화로운 융합을 통해서 심신의 건강과 평화, 행복한 삶을 영위하는 데 있으며, 그리고 주택에 있어서 정원은 심신의 건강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 할 것입니다. 치유라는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짚어본다면, 치유는 광의적이며 포괄적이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면 스스로의 적극적인 힘을 사용하는 심리적인 요소까지 포함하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치료라는 것은 협의적이며 부분적이라 할 수 있고, 그리고 수동적이며 자신의 의지보다는 누군가에 의해서 통제와 완화를 통해 증상에 따른 질병을 치료하는 과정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심리적인 압박까지 해소되지는 않는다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의미의 전제하에서 힐링 풍수는 자연물의 모든 요소가 힐링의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기저에는 시간과 공간을 융합한 풍수이치에 합당한 환경과 입지를 선택하고 그러한 조건에서 발산하는 기라는 우주 자연계 근본 에너지의 심미적 상징성까지 포함하여 심신의 안정과 조화를 이끌어내고 통찰과 자각을 통해 자연과 밀된 건강한 삶을 향유하는 데 그 가치가 있다 할 것입니다. 예, 주택의 정원은 무엇보다도 깨끗하고 아주 청결하고 산뜻한 느낌이 들어야 좋다고 봅니다. 너무 호화스럽고 복잡하면 오히려 에너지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어서 좋지 않다고 봅니다. 정원에는 적당량의 나무와 화초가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나무나 화초가 너무 많거나 복잡하게 구성을 해 놓으셨다면 냉기라든가 음기가 형성되어서 집안 환경이 습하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 건강에 이상을 가져오거나 마음, 즉 심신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원은 무엇보다도 비가 오거나 할 때도 배수가 잘 되어야 하고, 그리고 밝고 쾌적한 분위기가 형성되어 좋다고 보는 것입니다. 게다가 시원하게 막힘이 없이 아주 활달하게 통할 수 있도록 조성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원의 지면이 습하면 이 습기가 많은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곰팡이라든가 풀 이끼 등이 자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독충이 자리하게 될 수도 있고 건강에 좋지 않은 작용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주택의 오른쪽인 백호 방향에 너무 높게 자란 큰 나무가 있으면 매우 불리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꺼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원의 백호 방향엔 화분대를 놓지 않는 것이 또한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정원의 정중앙에는 너무 큰 돌을 세우거나 배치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원의 중앙에 큰 돌이 놓여 있으면 기운을 두르고 큰 돌에 어떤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러한 그 에너지, 즉 운기를 방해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야기시킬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정원에 폐기물이 있거나 잡다한 물건들이 있으면 집안의 잡스러운 기운이 누적되어서 불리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또한 정원에는 잡다한 돌이나 모래와 돌이 어지럽게 있으면 깨끗이 정돈해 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치워주는 것이 좋은 에너지의 순환을 위해서 좋다고 봅니다.
정원의 나무 부스러기 또는 맷돌이라든가 돌절구 등을 놓지 말아야 하며, 정원의 오른쪽 백호 방향에 진동이 울리는 기계 등을 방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정원의 오른쪽 백호 방향에는 화장실이라든가 창고 등을 건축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맷돌 등을 조경으로 배치하지 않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정원의 오른쪽에는 연못을 조성하는 것 또한 그다지 권장할 만한 것이 못됩니다. 또 정원의 백호방인 오른쪽에는 큰 돌이라든가 물 항아리를 두지 않는 것이 좋고요. 너무 높게 가산을 조성하는 것도 불리합니다. 가급적이면 정원의 오른쪽에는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 대문을 설치하는 것까지도 꺼리게 되는 것입니다. 정원의 오른쪽은 가급적 피하여 차고를 만드는 것이 좋으며 나무 아궁이를 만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백호방위는 살성을 주관하기 때문에 돌이나 쇠, 에너지 흐름에 방해를 주는 지형지물 등이 가까이 접근해 있는 것을 꺼리기 때문입니다. 정원의 오른쪽에는 고압선 전주나 고압선 철탑 등이 가까이 있는 것을 꺼립니다. 또 정원의 대문 밖에는 전신주가 있는 것을 꺼리게 되는데요. 이것은 주로 고혈압이라든가 눈 질환 등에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살성도 거울 등과 같은 풍수적 보조물을 부착하여 해소하거나 강한 기운을 억누를 수 있는 보조물을 사용하여 해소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원의 대문 밖에 타인의 집 모서리가 곧바로 쏘듯이 충하고 있으면 주로 구설수가 있거나 재산에 손실이 생기거나 고혈압 등에 좋지 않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원의 대문 밖 오른쪽 백호방위에 너무 높은 것이 있으면 누르는 살이 되어서 불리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정원의 대문 밖 오른쪽 백호방위에 담장의 모퉁이가 쏘듯이 충하면, 이 타인의 담장의 모퉁이가 쏘듯이 충하면 주로 피를 흘리는 사고나 재화가 따른다고 해요. 가급적이면 이러한 살성의 기운을 다른 보조물을 사용하여 막아주거나 저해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동판 거울 등을 부착하여 반사시킬 수 있도록 하시면 이 또한 해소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원의 대문 밖에 흐르는 물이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면 재물이 모이지 않고 집안이 편하지 않다고 해서 이 대문이 물을 맞이하듯 이 물이 흘러오는 방향 쪽으로 문이 나 있어야 좋다는 의미라 볼 수 있습니다.
정원의 대문 밖에 큰 고목나무가 이 정면으로 서 있으면 모든 운기가 막히는 형상으로서 이 불리하다고 보는 것인데요. 대문 밖 정면으로 타인의 주방 굴뚝이나 배기통이 나 있으면 더욱더 불리합니다. 정원의 대문 밖 정면에 잡석이라든가 가축의 분뇨 구덩이 등이 있으면 좋은 기운이 감도는 것을 방해하고 타인의 정화조 등이 보이면 더욱더 불리합니다. 또한 이 대문 밖에는 길이 도로가 곧장 정면으로 쏘듯이 충하면 매우 불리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문을 설계할 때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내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정원의 대문 밖에 배반하듯이 반궁형의 길이 나 있으면 가훈이 쇠퇴한다고 하는 형상으로 불리하고요. 또는 반궁형의 도랑물이라든가 하천 그리고 담장 등은 역시 또 불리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정원 대문 밖 오른쪽에 큰 나무가 있으면 불리하고 대문의 정면으로 타인의 담장 모서리가 충해오면 불리하다고 해서 이 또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 이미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으며 해소하는 방법 또한 전에 말씀드린 대로 거울이라든가 기타 보조적인 방법으로 설치를 해서 이러한 그 충을 해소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정원의 대문 밖에 타인의 집 기둥이 정면으로 충해오거나 혹은 타인의 건물 계단 입구가 보이면 불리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타인의 건물 쪽에 진동하거나 울리는 기계가 설치되어 있는 것 또한 이 정면으로 보여도 불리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주택의 정원 안에는 가시가 있는 화초라든가 선인장 등은 심지 않는 것이 좋다고 보고요. 만약 가시가 있는 식물 등이 있으면 피부 질환이라든가 기타 괴질에 노출될 수 있다고 해서 풍수에서는 꺼리는 것입니다. 정원 안에는 당연히 그 쓰레기를 쌓아 놓아도 안 되고, 그리고 이 부서진 가구라든가 기타 폐기물 등을 방치해서도 불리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집안의 탁한 기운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에 이상을 줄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끝으로 집안 정원 안에는 꿩이라든가 오리 등을 기르지 않는 것이 좋다고 보는데요. 만약 기르신다면 환경위생에 좋지 않다고 보는 것이며, 그리고 집안의 안정을 깨뜨릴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네, 복을 부르는 힐링풍수 제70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제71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들으시고 공감이 가신다면 좋아요와 알림 표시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께서는 붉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좋은 내용을 만들어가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강의에서 자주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